안녕하세요, 욱고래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들 있죠? 힘 있는 사람 앞에서는 기어 들어가고 자기보다 약하다고 생각되면 갑자기 몸에 힘 좀 주는, 말끝마다 은근히 깔보고 얕보고 은근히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바로 강약 약강 나르시시스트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최근에 이혼숙려 캠프라는 프로그램에서 종종 보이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사이다 복수나 홍군형 영상은 아니에요. 우리가 더 이상 그들의 거울이 되지 않게 하고 내 기준을 좀 당당하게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심리학적 전략입니다. 1번 강약약강. 그 뿌리는 수치심 방어. 강약약강은 말 그대로 강자에겐 약하고 약자에겐 강한 태도예요. 겉으로는 점잖고 친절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힘의 서열을 계산하고, 아, 얘는 나보다 약하네 싶으면 바로 갑옷 벗고 발톱 나오죠. 이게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는 취약한 나르시시즘의 대표적인 패턴이에요. 심리학자 핀커스와 루코위츠키라는 사람이 설명을 했어요. 겉으로는 조용하고 내성적으로 보여도 속에는 외부의 인정에 대한 병적 집착이 숨어 있다고요. 힘 있는 사람 앞에서는 얌전하지만 그 안에 쌓인 열등감과 인정 욕구를 힘 없는 사람에게 투사하고 터뜨리죠. 그 밑바닥에는요, 나는 존재 자체가 부족하다라는 뼛속 깊은 수치심이 깔려 있어요. 2번 수치심 나르시시스트의 핵심 버튼. 정신분석가 나다슨이라는 사람은 수치심을 존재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깊은 실패감이라고 했어요. 코헛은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의 반응을 통해 자기감을 유지한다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수용받지 못할 것이라는 상황이 곧 존재의 위기입니다. 이걸 피하려고 갖은 방어를 다 쓰죠. 그 수치심 버튼이 눌리면 반응이 딱 이래요. 나 아니야, 너잖아 라는 투사, 또는 거짓된 과대 이미지로 방어, 분노, 비난, 침묵, 도망, 냉소. 결국 이 모든 반응들은 수치심을 안 느끼기 위한 몸부림이에요. 3번 거울을 빼앗는 순간 참교육이 시작된다.
코헛의 거울 개념을 떠올려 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반응을 거울 삼아 자기 가치를 확인해요. 거울이 너는 괜찮아 라고 하면 인정, 거울이 그거 아니야 라고 하면 자기 가치에 금이 가죠. 우리가 거울 역할을 멈추고 싫어, 그거 아니야, 그건 내 기준으로 틀려 라고 하면 그들은 갑자기 꾸밈없는 진짜 자기 모습을 직면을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수치심이 폭발하고 방어가 시작이 되죠. 백설공주 계모가 거울을 깨듯이 마음에 안 드는 이 현실 거울을 깨부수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이때가 바로 변화의 기회이자 심리학적 참교육의 시작이 됩니다. 참교육은 골탕 먹이는 게 아니에요. 변화의 가능성을 주는 거죠. 방법은 내 기준을 침착하게 그러나 확실하게 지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안 해. 근데 너는 해도 돼. 나는 아니야. 근데 너한텐 맞을 수도 있지. 우리가 생각이 달라도 우리 둘 다 괜찮아. 이걸 반복해서 보여주면 이 나르시시스트는 다름과 거절을 견디는 방법을 배웁니다. 물론 병이 너무 깊으면 변하지 않죠. 그래도 기억하세요. 나르시시스트를 이렇게 만든 것도 그리고 저렇게 고칠 것도 우리에게는 책임이 없어요. 4번 선이라는 수치심 포장지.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날 생각해서 그랬겠지. 날 믿으니까 그랬나 보다. 그게 진짜일 수도 있지만 이 해석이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수치심 회피 장치가 될 수 있어요. 잘못을 직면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나르시시스트는 선의가 거절당하면 수치심 폭발하죠. 그래서 더 선의로 포장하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자주 보이죠. 너만 잘 되면 나는 행복해. 이 모든 건 너 때문이야 라면서 모든 걸 퍼붓지만 정작 아이는 우울해지고 자해하기도 하고 비행을 하기도 하면서 힘들어하죠. 부모의 의도는 선의였어도 그 고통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상대의 고통을 헤아리지 않는 선의는 미성숙한 자기중심성일 뿐이에요. 5번 경계 명시로 수치심 타파. 건강한 관계의 시작은 눈치가 아니라 명확한 기준의 공유예요. 내 한계는 이 정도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할까요? 뭐 알아서 이해하겠지라는 거는 착각이에요. 내 경계를 분명하게 했는데도 무시한다? 그때는 자비를 거두세요. 내 고통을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자비란 없습니다. 아, 너무 작은 아이 말고요. 성인으로 봤을 때 관계는 상호 존중이 기본이에요. 서로의 한계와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이미 관계가 아닙니다.
6번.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는 사람의 헛수고. 모두와 잘 지내려는 사람, 결국 누구와도 깊이 연결되지 못하죠. 특히 나르시시스트와 잘 지내려는 그 욕망 내려놓으세요. 그걸 내려놔야 오히려 잘 지낼 가능성이 생깁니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그 마음이 진짜 나를 드러내는 걸 막기 때문이에요. 진짜 노력은 좋은 사람 코스프레가 아니라 나를 탐색하고 나를 인정하려는 노력이에요. 내가 뭘 가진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관계를 어떻게 해요? 모두와 무조건 잘 지내려는 사람은 자기 팬은 숨기고 상대 기분 맞추느라고 기권합니다. 진검승부가 불가능하죠. 그리고 반대 스펙트럼에 있는 반 나르시시스트도 마찬가지예요. 겁쟁이이기 때문에 진짜 관계가 안 됩니다. 7번 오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1. 강약약강 나르시시스트는 수치심에 극도로 민감하다. 2. 당당한 거울이 그 수치심 버튼을 누를 때 변화의 기회가 생긴다. 3. 선의라는 이름으로 수치심을 덮어주지 말자. 4. 경계를 명확하게 그리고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제시하자. 5. 모두와 잘 지내려는 노력은 결국 겁쟁이의 길이다. 심리학적 참교육은 그들을 바꾸려는 게 아니에요. 내 감정을 잘 지키고 내 기준을 잘 세우고 진짜 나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를 당당하게 보이는 게 창피한 게 아니다. 그게 신뢰의 시작이고 연결의 시작이고 관계의 시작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걸 따라할 수 있는 변화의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파이팅! 파이팅!